형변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형변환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동형 변환 그리고 강제형 변환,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자동형 변환을 우리가 프로모션이라고 해요. 그리고 강제형 변환을 우리가 캐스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프로모션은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가 돼요. 뭐냐면요, 우리가 sort로 A 해가지고 120이라는 값을 담습니다. 그러면 이 sort보다 더 큰 변수 b는 int형입니다. sort 같은 경우는 2바이트지만 int 같은 경우는 4바이트예요. 그래서 여기에 a를 집어넣으면 에러가 안 나죠. 당연한 겁니다. 당연히 넣을 수 있어요. 당연히 들어가는 거. 더 큰 메모리에 들어가는 거. 우리가 당연하게 들어가는 걸 우리가 프로모션이라 해요. 프로모션. 그러니까 굳이 뭐 이렇게 형변환을 하지 않아도 돼요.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한번 찍어 봅니다. B를 찍으면 120이라는 값이 나와요. 그런데 여기서 한번 볼게요. 이번에 조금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 뭐냐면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바이트로 할게요. 바이트인데 마찬가지로 sort. 이것도 형변환이 됩니다. 뭐냐면 바이트형은 1바이트고 sort형은 2바이트니까 뭐 B를 찍어도 예, 자연스럽게 결과가 나와요. 하지만 이거를 캐릭터형으로 해볼게요. 캐릭터형은 범위가 보세요. 이거는 1바이트고 얘는 2바이트지만 범위가 있죠. 겹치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겹치지 않습니까? 바이트형은 마이너스 128에서 127까지인데요. 캐릭터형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를 나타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당연히 없죠. 없으니까 여기서 뭡니까?
빨간 줄 치잖아요. 요런 경우는 강제형 변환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요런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돼요. 강제형 변환이라는 거는 이 범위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얘는 범위가 0부터 65,535까지인데 얘의 범위는 마이너스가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메모리가 더 크다 할지라도 이렇게 자동 형변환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반대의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Int, 이번에는 int입니다. Int가 122죠. Int라는 값을 b는 더 작은 자료형 바이트에다 넣고 싶어요. 당연히 이렇게 하면 안 들어가요. 에러가 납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면 강제로 형을 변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가 캐스팅이라 해요. 괄호를 열고 얘를 어떤 형으로 왼쪽에 있는 바이트로 이렇게 강제로 변환하겠다. 이걸 캐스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120이라는 게 이 바이트형에 들어가서 여기 찍힙니다. 이럴 때는 오류가 안 나요. 한번 해볼게요. 나오죠? 강제로 형 변환을 했습니다. Int형이 4바이트고 이건 1바이트라 할지라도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뭐냐면 이 120이라는 숫자기 때문에 가능해요. 무슨 말이냐면 바이트가 마이너스 128에서 127까지 담을 수 있으니까 이 범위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캐스팅이 되는데요. 이 범위보다 훨씬 더 커. 뭐 한 130 정도면 문법적으로는 오류가 안 나는데요. 이 결과가 과연 B가 과연 130을 찍어낼 수 있을까요? 결론은 아닙니다. 보세요. 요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캐스팅을 하더라도 이 값이 바이트에 담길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셔야 된다라는 거. 요게 이제 캐스팅할 때 주의할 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한번 볼게요. 좀 특이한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롱 하면 우리가 끝에 L이라는 걸 붙여줘야 되는데요. 에러가 안 납니다. 왜 에러가 안 날까?
한번 보세요. 이거는 왜 에러가 안 나느냐 하면요. 이 123은 뭡니까? int형이죠. 맞아요? int형은 롱으로 바뀌면 이게 더 크잖아요. 자연스럽게 들어가니까 이거는 프로모션이 일어나는 경우예요. 이거는 자동 형변환이에요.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에러가 안 나요. L을 안 붙여줘도. 그래서 L을 안 붙이고 실행을 해도 123 나오고요. 물론 여기다 L을 붙여도 이 소문자 L을 써도 되는데요. 잘 안 쓰는 이유가 숫자 1과 헷갈리니까 주로 이제 롱일 때는 대문자 L을 쓰는 거예요. 안 헷갈리라고. 이렇게 해도 마찬가지로 123이 나옵니다. 근데 이번엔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float로 해볼게요. Float는 A 하고요. 우리가 123.0 하고 F를 붙였죠. 이럴 때 오류가 안 나는데요. 여기에다가요. 여기 보시면 F가 붙었죠. F를 써줘야 돼요. 근데 이걸 안 쓰면 어떻게 돼요? 오류가 나는 이유는 이거는 뭡니까? 기본 자료형이 정수형은 int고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쓰면 실수형은 더블형이 기본 자료형이에요. 근데 얘는 뭐예요? 우리 뭘로 봐야 돼요? 더블로 봐야 되거든요. Double을 float로 넣는데 이건 당연히 못 넣죠. Float로 못 넣습니다. 더블이 훨씬 더 큰 자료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으면 빨간 줄로 오류가 나는 거예요. 얘를 제대로 넣으려고 하면 여기다가 뭐 실수형, 그 float형으로 명시를 한다든지 이럴 때 오류가 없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이 더블형을 뭘로? Float형으로 캐스팅을 하는 거죠. 이럴 때 오류가 없는 거죠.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예, 요렇게. 요게 제가 형변환에 대해서 설명한 부분입니다. 요 부분을 차근차근 한번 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